안녕하십니까. 김덕구의 오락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오락, 아, 추억의 오락은 정말 재밌는 추억의 게임이죠. 아이엠쏘리라는 게임인데요. 이야, 이 주인공이 그때, 그 당시 때 이주일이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을 정도로, 아, 소문이 많았죠. 에, 게임 자체가 일본 게임인데요. 어, 일본 코미디언이라고 합니다. 예, 이주일이 아니고요. 예. 등장인물들이, 어, 마이클 잭슨도 나오고요. 아, 벤 존슨. 예, 보시는 것처럼 그 보이시는 금덩어리들을 먹고 상단 가운데 보시면 인자, 예, 들어가시면은, 아, 스테이지가 클리어가 되는 그런 식의 게임입니다. 자, 따라오는 물통은 뛰어넘어 주시고요. 어, 안에 있는 적들은 주먹으로 날려주시면은 되는, 약간 유치하지만, 아, 정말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는 게임인데요. 이제 구천구백구십구 점이 되면, 아, 이제 완료가 된 겁니다. 그래서 안으로 저 상단, 상단 가운데에 들어가 주시면, 아, 첫 스테이지가
컨트롤.
클리어 되겠습니다. 아, 깼네요. 이번 시간 아임쏘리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왔다.
이야, 이 게임 진짜 재밌게 했는데요. 아, 지금 보니까 또 일본 부채가 이렇게 또 보이네요. 아, 그래요. 그 당시 때 뭐 일본 건지, 야, 벌 먹어주고! 일본 건지 한국 게임인지 모르고 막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아, 역시 일본 게임이군요. 야, 동상도 살아서 움직이고요. 자, 야, 요런 식으로 이번 시간, 야, 아이엠쏘리라는 게임으로 한번 여러분들과 만나 뵙고 있는데요. 야, 기억나십니까, 이 게임? 아, 정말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김덕구, 야, 이 게임 세 번째 스테이지, 야, 나오네요. 칼루이스, 칼루이스. 자, 흑인 선수가 칼루이스입니다. 아, 맞아도 죽질 않아요. 요번 세 번째 판이 좀 클리어하기가 힘들어요. 예, 유리창 속에, 아, 금덩어리가 있기 때문에, 자, 물통도 피해주시고, 아, 금덩어리를 먹어주시고. 자, 칼루이스 오나요? 안 돼! 안 돼!
이거 줄여.
안 돼, 안 돼. 아, 이럴 수가 있나요? 야, 이번 시간 아이엠쏘리. 야, 추억의 게임 아이엠쏘리와 함께 해봤습니다. 참 이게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이번 시간 김덕구의 추억의 오락실 아이엠쏘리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고요. 다음에도 좀 더 참신하고 추억의 어린 게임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자, 바이바이.